점수 잡는 Hackers.
자, 레슨 22에서 조동사를 한번 그림을 통해 보도록 하죠. 저스틴이 제일 큰 형인가 봐요. 네, 사촌 동생들이랑 같이 놀고 있어요. Justin has two cousins. 자, has 동그라미 해볼까요, 여러분? 우리 동사에 대해서 뭐라 공부했냐면요. 동사는 세 가지가 있어 라고 얘기를 했었죠. 비동사, 네, 주어의 모습에 따라서 am, are, is, was, were로 변신하는 비동사가 있고 두 번째는 뭐가 있더라? 네, 조동사라는 게 있다. 네, 도와줄 조자를 써서 도와주는 동사라는 의미죠. 세 번째가 일반 동사라고 했어요. 일반 동사의 경우는 네, 개수가 굉장히 많다. 비동사와 조동사를 빼고 나머지는 다 일반 동사야. 자, 이 일반 동사가 지금 보다시피 has, 가지다라는 동사로 첫 번째 문장에 쓰여 있죠. 자, 그런데요. 이 세 가지 중에 우리가 오늘 배울 조동사라는 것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조동사의 특징 크게 두 가지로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첫 번째, 혼자 쓰지 않는다. 네, 도와주는 아이기 때문에 조동사 혼자서 문장 안에서 의미를 충분히 전달할 수가 없어요. 조동사는 반드시 뒤에 비동사랑 같이 쓰거나 아니면 일반 동사랑 같이 쓰거나 조동사 뒤에는 다른 동사가 와야 한다. 이게 첫 번째 원칙이고요. 두 번째 원칙은요. 조동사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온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오는 모습 두 번째 예문 통해 볼까요? 리사가 이 친구네 아장아장 걷는다, 그죠? 리사는 걸을 수가 있습니다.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느낌을 추가로 동사에다가 주고 싶을 때 한마디로 walk, 걷다. 근데 걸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싶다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 can을 활용해 주는 거죠. Lisa can 한 다음에 동사 원형 walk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만약에 리사가 혼자 주어였고 walk란 동사를 혼자 쓴다면 리사 뒤에 walk 어떻게 해야 돼요? s 붙여야 되잖아요. Lisa walks. 이런 식으로 비동사나 일반 동사는 주어의 모습에 따라서 뭐 s를 붙이기도 하고 뭐 변형이 좀 생기죠. 그렇죠? 뭐 과거 시제도 표현해 주면서 걸었다 그러면 walked 이렇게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조동사는 꿈쩍을 안 해. 조동사는 그냥 주어가 어떤 모습이에요? 그냥 can이야. 무조건 can이에요. 그리고 뒤에는 다른 동사 하나가 이제 보조로 와주는 거죠. 자, 조동사는 조동사 더하기 동사 원형 이렇게 기억을 해줍니다. 자, 리사는 걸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데니 보세요. 데니는 걸을 수가 없다고 말해주는 거죠. 자, 이제 우리 부정문도 알아야 되는 거죠. can 뒤에다가 not을 붙여요. 그러면은 can not 이렇게 띄어서도 괜찮고 붙여서 쓰는 경우도 있어요. Cannot 이렇게 해도 괜찮고 축약을 하기도 하죠. N이 두 번 들어가는 거 귀찮다라고 보고 apostrophe 찍고 t만 붙여도 됩니다. Can't라고 해주는 거죠. 자, Danny can't walk 이런 문장이 생겼어요. 데니는 걸을 수가 없는 거죠. 자, 이 두 문장에서 또 쌤이 한 가지 설명을 덧붙이면요. 실제 회화에서 can 하고 can't 하고 잘 발음이 들리지가 않습니다. Can walk, can't walk. 여러분 혹시 제가 지금 두 개 차이 줬는데 느꼈어요? 이 두 개 발음은 할 수 있다라는 can은 거의 소리가 안 들리는 편. Lisa can walk. 살짝 발음해주고요. 할 수 없다 할 때를 can을 세게 발음합니다. 그래서 정확하는 can't지만 이 t를 우리말식으로 can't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native들은 can't 살짝 붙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들으면 can인지 can't 인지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 들을 때는 그래서 can이 약하게 들릴 때가 긍정이구나. Can't 좀 세게 읽어주면 부정이구나. 그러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해볼게요. 가은, 박가은 teacher can walk. 박가은 teacher can't walk. 어때요? 전자, 후자 어느 쪽이 없다였죠? 후자인 거 아시겠어요? 네, 맞아요. 그런 식으로 you can't 이 부분을 조금 세게 읽는 경향이 회화에서 있다. 참고로 나중에 listening에 도움이 되실 내용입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 조동사 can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거예요, 이제. 조동사 can은 가능의 조동사야, 능력의 조동사야, 뭐뭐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해주고 뒤에는 반드시 비동사나 일반 동사의 동사 원형이 와준다. 주어가 어떤 모습이건 can, cannot, 줄여서 can't. 그죠? 그래서 I can ride, she can ride. 제가 지금 여러분 she can이라 그랬어. 거의 can이라고 안 들리고 이 긍정의 can 같은 경우는 can으로 들려. 살짝 큰. I can ride. 큰, 그죠? She can ride. Can't 할 때가 세게 들려. I can't ride. She can't ride. 이렇게, 그죠? 자, 물어볼 때는요, 항상 우리 동사 덩어리가 여러 단어로 돼 있잖아요. 그 중에 한 단어만 주어 앞으로 나가면 의문문이 됩니다. 그래서 can 더하기 동사 원형이 다 앞으로 나갈 필요 없이 can만 나가면 돼요. Can I, can you, can she 이렇게. 그 다음엔 동사 원형 해주면 되는 거죠.